젊은 여성이 나이 많은 남성에게 끌리는 진짜 이유를 알고 있는가? 단순히 인생 경험이나 경제적 안정 때문이라고 생각한다면 본질을 놓치고 있는 것이다. 물론 그런 요소도 무시할 수 없지만 진짜 핵심은 태도, 행동, 그리고 사소한 디테일에 숨어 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젊은 여성들이 나이 많은 남성에게 기대하는 7가지 핵심 요소를 공개한다. 하지만 그녀들은 이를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는다. 특히 마지막 요소는 당신이 연애를 바라보는 관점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다. 그녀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깊이 이해하고 더 나아가 자연스럽게 강렬한 매력을 발산할 수 있다면 어떨까? 이는 단순한 연애 기술이 아니라 본질적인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비밀 코드다. 하나하나 철저히 파헤쳐 보겠다. 하지만 주의하라. 지금부터 공개하는 내용은 당신이 기존에 알고 있던 연애 공식과 완전히 다를 수도 있다. 준비됐는가? 만약 그렇다면 오늘 이후로 당신의 연애 방식이 180도 바뀔 것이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면 단순한 연애 스킬을 넘어 진짜 관계를 구축하는 방법을 터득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한 가지 기억하라. 마지막 요소가 가장 강력한 핵심이라는 것을. 그럼 시작하겠다. 1. 젊은 여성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요소, 진정성. 대부분의 남성들이 간과하는 것이 있다. 젊은 여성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진짜 모습이다. 값비싼 선물, 화려한 경력, 보여주기식 제스처로는 그녀들의 마음을 얻을 수 없다. 나이 많은 남성이 줄 수 있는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바로 감정적 안정감이다. 하지만 이것이 효과를 발휘하려면 반드시 진실한 태도가 동반되어야 한다. 남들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자신만의 확고한 중심을 갖춘 남성일수록 더욱 신뢰를 얻는다. 젊음을 흉내내려 애쓰는 것보다 나이가 주는 깊이와 성숙함을 자연스럽게 드러낼 때 훨씬 매력적이다. 또한 상대를 대하는 방식이 중요하다. 진정성이란 단순히 솔직하게 자신을 드러내는 것을 넘어 상대방을 존중하고 깊은 관심을 기울이는 태도에서 나온다. 그녀의 말을 진심으로 듣고 그녀만의 개성과 가치를 인정하는 것이 진정한 매력이다. 만약 대화 중 건성으로 듣거나 거칠게 반응만 보인다면 그녀는 단번에 눈치챌 것이다. 젊은 여성들은 단순한 대화가 아닌 깊이 있는 교감을 원한다. 중요한 것은 단순히 그녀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그녀라는 존재 자체에 관심을 갖고 있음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다. 하지만 진정성이란 감정을 무조건 다 드러내라는 의미는 아니다. 너무 솔직하거나 예상 가능한 행동만 반복하면 오히려 신비로움이 사라져 매력이 반감된다. 핵심은 솔직함과 미스터리의 균형이다. 자신을 쉽게 다 보여주기보다 그녀가 더 알고 싶게 만드는 자연스러운 여운을 남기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태도를 가진다면 상대가 당신을 바라보는 눈빛이 분명 달라질 것이다. 진정성은 단순한 성격이 아니라 깊이 있는 관계를 만드는 핵심 열쇠다. 두 번째 핵심 요소, 감정지능, EQ, Emotional Intelligence. 많은 남성들이 간과하는 또 하나의 강력한 요소가 있다. 바로 감정지능이다. 단순히 논리적이거나 계산적인 것이 매력이 아니라 감정을 이해하고 다룰 줄 아는 능력이 진정한 차이를 만든다. 젊은 여성들은 감정을 자연스럽게 표현하면서도 동시에 상대방의 감정을 섬세하게 읽고 공감할 줄 아는 남성에게 끌린다. 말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기분과 감정을 세심하게 배려하는 태도가 중요하다. 감정을 즉흥적으로 터뜨리거나 불필요한 오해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차분하고 성숙한 방식으로 소통할 줄 아는 능력. 이것이 바로 젊은 여성이 진짜로 원하는 어른 남성의 모습이다. 이제 당신 차례다. 이 글의 핵심을 유지하면서 같은 의미를 가진 더 강한 단어와 표현으로 다시 써볼 수 있는가? 직접 도전해보라. 이 능력은 단순한 차이가 아니다. 그것은 핵심적인 경쟁력이며 많은 여성들에게 있어 피상적인 만남과 깊은 유대감을 나누는 관계를 가르는 결정적 요소가 된다. 나이가 많은 남성이 공감과 인내심을 갖추고 복잡한 감정을 깊이 이해할 수 있을 때 그는 단순한 존재를 넘어 영향력 있는 인물로 자리 잡는다. 이것은 언제 말을 해야 하고 언제 침묵해야 하며 위기 상황에서 어떻게 단단한 중심을 지킬지를 정확히 아는 것을 의미한다. 젊은 여성들에게 연상의 남성과의 관계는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정서적 안정을 향한 본능적인 갈망과 연결된다. 그들은 감정 기복에 휘둘리는 미성숙한 사람이 아니라 인생의 굴곡을 침착하게 받아들이고 냉철하게 판단하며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 남성을 찾는다. 하지만 감성지능은 단순히 갈등을 무난히 해결하는 기술이 아니다. 그것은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힘이다.
그녀가 힘든 하루를 보냈음을 직감하거나 그녀가 소중히 여기는 사소한 것들을 기억해주는 세심한 배려가 바로 진심 어린 관심의 증거다. 젊은 여성들은 단순히 외모나 함께 있는 시간 때문에 관심을 받는 것이 아니라 본질적인 가치를 인정받고 존중받기를 원한다. 당신이 이런 감성 지능을 갖추었을 때 그녀는 단순한 끌림이 아니라 진정으로 보호받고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된다. 세 번째로 젊은 여성들이 연상의 남성에게 기대하는 것은 진정한 자신감이다. 이것은 가벼운 허세나 준비된 멘트가 아니다. 진정한 자신감은 태도가 아니라 삶을 대하는 방식에서 드러난다. 그것은 타인을 억누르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럽게 신뢰를 이끌어내는 힘이며 불확실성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도전을 성숙하게 감당하는 태도다. 여성들은 모든 문제에 대한 해답을 가진 완벽한 남성을 원하지 않는다. 오히려 변화와 난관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잡을 줄 아는 남성을 원한다. 이런 자신감은 결정을 내릴 때에 확고한 태도에서 나타나며 자신의 신념을 분명히 하면서도 상대방을 존중하는 방식으로 드러난다. 나이가 많은 남성이 이런 안정감을 갖추었을 때 그는 단순한 보호자가 아니라 인생을 함께 걸어갈 동반자로서 신뢰를 얻게 된다. 그러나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 자신감과 자만심은 다르다. 젊은 여성들은 진정한 내면의 강인함과 허세를 쉽게 구별한다. 그들이 끌리는 것은 단순한 강한 모습이 아니라 필요할 때는 솔직한 감정을 드러낼 줄 아는 균형 잡힌 태도다. 진정한 자신감은 그녀와의 관계 속에서도 자연스럽게 드러난다. 젊은 여성들은 형식적인 칭찬보다 진정성 있는 표현을 더 가치 있게 여긴다. 그녀들의 존재에 위축되지 않고 동시에 자신의 가치를 확실히 아는 남성을 존경하게 된다. 그들은 단순한 보호자가 아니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동반자를 원한다. 당신이 이런 자신감을 가질 때 나이 차이를 넘어서는 깊은 관계를 만들 수 있다. 네 번째로, 젊은 여성들이 연상의 남성에게 기대하는 것은 안정감이다. 여기서 말하는 안정감은 단순한 경제적 여유가 아니라 확고한 삶의 방향성과 내면의 균형이다. 자신의 길을 분명히 알고 나아가는 남성은 강한 신뢰감을 준다.
여성들은 그가 단순히 얼마나 많은 것을 이루었는지가 아니라 삶을 대하는 태도와 철학을 중요하게 여긴다. 특히 정서적 안정감은 결정적인 요소다. 변화가 급격하고 불확실성이 가득한 세상 속에서 냉정함과 차분함을 유지하는 남성과 함께할 때 여성들은 심리적으로 깊은 안정감을 느낀다. 나이가 많은 남성이 문제를 논리적으로 해결하고 감정의 소용돌이에 휩쓸리지 않으며 충동적으로 행동하지 않는다면 그는 단순히 매력적인 것을 넘어 인생에서 신뢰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가 된다. 이것은 사람들이 자아를 자유롭게 표현하고 진정성 있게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합니다. 그들은 당신이 그들의 확실한 방패가 되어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기에 취약해져서 진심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동시에 안정성은 한 사람의 태도와 행동의 꾸준함과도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자신의 약속을 확고히 지키고 유혹이나 어려운 상황에 흔들리지 않는 남자는 그들의 깊은 신뢰를 얻습니다. 젊은 여성들은 중요한 순간마다 예측 가능하고 믿을 수 있는 파트너를 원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언제든지 함께할 수 있는 동반자가 되어줄 사람을 원한다는 점에서 그들에게 안정감을 주는 남자는 특별한 존재가 됩니다. 그들이 안정감을 느낄 때 그들의 마음을 얻을 뿐만 아니라 강력하고 지속 가능한 관계의 기초를 마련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젊은 여성들이 나이 많은 남자에게 바라는 다섯 번째 특성은 바로 중요한 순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이는 고급 레스토랑에서의 사치스러운 저녁이나 값비싼 선물을 넘어 진심을 담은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내는 능력입니다. 그들은 일상의 반복을 넘어서서 성장하고 자신을 돌아보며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갈 수 있는 순간을 원합니다. 의미 있는 순간은 단순한 물리적인 공간을 넘어서 진지한 대화나 예기치 않은 따뜻한 마음의 표현 또는 일상의 단조로움을 깨는 작은 모험에서 비롯됩니다. 중요한 것은 제스처의 크기가 아니라 그것이 얼마나 세심한 배려와 관심을 담고 있는가입니다. 젊은 여성들은 남자가 평범한 순간을 특별한 기억으로 바꾸려는 노력을 볼 때 그가 자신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를 직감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순간을 만들어내는 것은 나이 차이를 넘어서서 진정한 유대감을 쌓는 방법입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 당신은 물질적 가치 이상의 의미를 제공하며 진심으로 그들의 마음을 터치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젊은 여성들은 항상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내는 남자에게 깊은 끌림을 느끼며 그가 그녀의 취향을 이해하고 그것을 실현하려는 노력을 존중합니다. 일상의 단조로움을 특별하게 변형하는 능력은 잊을 수 없는 관계를 만들어냅니다. 여섯 번째로, 젊은 여성들이 나이 많은 남자에게 기대하는 것은 재정적 안정성입니다. 이는 단순한 물질적 풍요를 넘어 경제적 자원을 현명하게 관리하고 성실과 지혜로 안정된 기반을 다져온 남자가 보여주는 신뢰감입니다. 잘 관리된 재정은 단순히 물질적인 여유를 넘어서 자기 관리, 계획성, 그리고 책임감을 상징하며 이는 많은 여성들에게 강한 매력을 발산합니다. 재정적 안정성은 단지 빚을 갚고 고급 선물을 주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는 그녀와 함께 미래를 구축하고 꿈을 실현할 수 있는 능력과 비전을 제공하는 확신을 주는 환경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나이가 많은 남자가 자신을 돌보고 동시에 안정된 삶을 제공할 잠재력을 보일 때 그는 강력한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이는 돈 그 자체보다는 그가 만들어내는 감정적 안정과 신뢰가 핵심입니다. 중요한 점은 돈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는지가 진정한 차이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젊은 여성들은 자원을 지혜롭게 활용하여 특별한 순간을 만들고 공동의 기회를 창출하는 남자에게 깊은 매력을 느낍니다. 돈은 성숙함, 안정성, 그리고 미래에 대한 비전을 상징하며 물질적 가치 너머의 깊은 연결을 만들어냅니다. 마지막으로 젊은 여성들이 나이 많은 남자에게 기대하는 일곱 번째 특성은 바로 친밀감의 경험입니다. 이는 단순히 육체적인 접촉을 넘어서 배려와 감수성, 그리고 파트너를 기쁘게 하려는 진정성 있는 헌신을 의미합니다. 젊은 여성들은 단순한 신체적 접근이 아니라 감정적 연결을 우선시하며 그녀의 선호를 존중하고 인내심을 가지고 신뢰를 쌓는 남자에게 더 큰 가치를 둡니다. 경험이 풍부한 나이 많은 남자들은 급하지 않으며 무엇이 그녀를 기쁘게 하고 무엇이 불편하게 만드는지 깊이 이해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그녀의 감정을 세심하게 읽고 어떻게 하면 그녀가 편안함과 가치를 느끼게 할 수 있는지 아는 것입니다.
이러한 배려는 육체적인 차원을 넘어서 감정적이고 심리적인 깊이를 만듭니다. 많은 젊은 여성들에게 경험이 풍부한 남자는 자신감을 가지고 그녀를 돌보며 이를 위해 시간과 노력을 기울이는 사람입니다. 그런 남자는 급하거나 자기중심적이지 않게 관계를 이끌어가며 그녀의 필요를 깊이 이해하고 만족시키려는 태도를 보입니다. 경험은 단순히 기술적 수준을 넘어서 두 사람 모두의 만족을 중시하며 잊을 수 없는 관계를 만드는 열쇠입니다. 나이 많은 남자가 젊은 여성을 사로잡는 것은 마법 같은 비법이나 일시적인 전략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진정성, 감성 지능, 그리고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들어내려는 헌신에 관한 것입니다. 각 특성은 당신이 어떻게 관계를 맺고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게 되는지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경험, 신뢰, 그리고 잊을 수 없는 순간을 만드는 능력이 결합되면 그것은 기대를 초과하는 결과로 이어지며 상호 존경을 불러일으킵니다. 이 글을 읽었다면 자신을 더욱 강하게 만들고 더 의미 있고 건강한 관계를 형성하고자 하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바로 행동에 나서세요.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유용한 콘텐츠로 여러분을 돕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영상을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더 큰 가치를 나눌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함께해요.